안녕하세요 여러분, 소처티비입니다. 네, 오늘은 시청자 여러분이 깜놀 해도 되는 오늘, 오늘의 덱, 네, 바로 뭐냐면요, 전설덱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과 첫 방송으로 전설덱을, 전설덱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레나 팔로 한 두세 판만 해보고 오늘을 마치겠습니다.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근데 그 뭐지? 공중으로, 아니 그 감전이나 이런 통 감전을 넣어야 넣어야 됐었는데, 일단은 나무꾼을 집어넣으면 어 이제 알겠네. 미니언도 십레벨. 아, 어, 맞는데 맞는데 아 저도 광고 지금 막을 게 없어요. 제가 제가 요새 전설덱을 잘 안 써요. 옛날에 막 이제 전설덱이다 하면서 이제 전설덱을 만들었다 하면서 이제 전설덱 많이 플레이했는데, 이제부터 점점 아레나 팔서부터는 잘 이게 안, 안 먹히는 것 같아요. 통나무 굴리고요. 네, 무덤 굴리겠습니다. 아, 무덤 굴리는 게 아니라 문덤 하겠습니다. 네, 좋아. 어, 점수 많이 깎였다. 오케이. 와우, 좋아요, 좋아. 막을 게 프린세스. 오케이, 좋았, 좋습니다. 아, 일, 얼음 마법사. 아, 한 방만 더 때리면. <clears throat> 네, 안 보냈던 스파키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떤 반응을 보일지. 네. 와, 먹히다니, 먹혀. 잘 먹히네, 근데 이거. 네. 아주 그냥 잼나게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잠깐만, 이러면 일단 어그로 끄는 용밖에 없어요. 지금 어그로 끄는 용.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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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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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어그로 끄는 용이 별로 없어요, 진짜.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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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괜찮아요? 아, 잠깐만, 이거. 아! 오케이. 예, 지금 이게 네, 서든데스 갑니다. 일단 제가 원하는 서든데스. 나무꾼. 오케이. 아, 아. 저기로 어그로를 끄네. 아, 이분 꽤 신이네, 신. 네, 이렇게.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어그로 끄는 용이 그렇게 없어. 예. 오케이. 아, 어, 나무꾼, 나무꾼. 아, 어그로 안 끌어줬어. 어그로 안 끌어요, 이게. 네, 이거 그냥 무승부? 아, 무승부 안 가요. 네, 그냥. 네, 그냥 무승부로 승리가 끝났습니다. 네, 바로 한번, 네, 바로 한번 가보시죠. 네, 유템? 상대방은 유템인가? 영어, 영어를 제가 잘 몰라요. 네, 아마도 유템인 것 같습니다. 아, 와이파이가 잘 안 통해가지고 이게 잘 안 되네요. 네, 한 방 오케이. 한 방 더, 한 방 더, 한 방, 아, 한 방 더. 오케이. 그래도 좋습니다. 그래도 일단 무덤. 무덤 좋아요. 아, 근데 이거 막아야 되는데 저거 어떻게 막냐 이거. 앞에 용광로를. 네, 괜찮아요. 이건 그냥, 그냥 가네요. 레, 제가 레벨이 높거든요. 이거 되나? 오케이. 페카 보냈으니까 바로. 지금 이럴 시간 아니에요. 야, 엘릭서를 많이 많이.
이러면 안 되는데, 잠깐만. 이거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진짜. 아, 자, 아, 이거 망했다, 망했다. 아, 이거 망했다. 아, 아, 아. 막는 용, 이게 엘릭서가 막 무덤이라도 지금 보낼게요. 아, 이건 바로 끝났나? 아니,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 오케이. 아직 안 끝났어. 네, 제발 안 끝났어요. 안 끝났어요. 네, 이크라도 갚자. 이크라도 갈게요. 안 끝났어. 안 끝났다고. 오, 스파키도 있네. 스파키가 있어. 어때? 와. 일레 쫄쫄이. 나무꾼 어그로. 아니, 어그로 끄지 말아야 돼. 어, 아, 오케이, 다행이야. 오, 이거 뭐야. 육십육. 이게 지금 방 없나? 야, 가자. 아이, 잘못 불렀다. 아. 지금 이거 막 막는 게 없나 봐요. 오! 오! <laughs> 네. 네. 괜찮습니다. 네, 이거 잠깐 잠시, 잠시 다시. 아니, 감전 있잖아요. 감전하고 화살. 아니, 감전하고 화살이 있는데 왜 안 집어넣죠? 그냥 뭐, 잠깐만. 네, 다시 이제 한 판만 더 하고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파키 한번, 아, 아니구나. 말이 잠시 중단됨. 해골군대나 이런 기본 같은 애들 지, 아, 안 집어넣구나. 해골군대가 없나봐요. 오케이. 그렇게 막네, 사람들. 나도, 아, 씨. 아, 잘못 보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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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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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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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음, 네. 오케이. 아, 몇 번 안 맞았으니까. 어, 다행이네, 다행. 아, 천사. 나무꾼 있으니까 일단은 나무꾼은 알아냈으니까. 아, 라바 하운드. 아, 이렇게 하는 것 같다. 아, 아, 내 느낌은 남, 라바하운드하고 나무꾼이나 뭐 이런 애들.
일단 나무꾼으로 일단 막아내죠. 지금 더 이상 안 돼요, 이건. 절대 안 돼요, 이건 절대. 아, 이제야 막네. 아. 엘릭스 일단 아껴보도록 하죠. 최대한 아끼고. 아, 아, 라바운드 또 나왔네. 공중으로 막을 게 없어, 쟤. <laughs> 아, 안 맞았다. 야, 스타 스파키 확 보낼게요. 네. 지금 괜찮아요. 그냥 막단. 참 지금 이, 이때가 좋은, 이, 이때가 좋은 타이밍이에요. 자, 바로 바로 한 방 더, 한 방, 오케이. 한 방 더, 한 방 더, 한 방 더. 나무꾼, 오케이. 네, 이거 삼클 한번 갑니다. 네. 네. 우승을 했습니다. 네, 승리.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소차티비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크라운 상자부터, 아니, 크라운 상자 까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아무거나. 네. 네, 감사합니다.